저는 망했습니다. 55세의 CFP라는 그럴듯한 간판도 떼버렸죠. 사실 그동안 채널이 많이 우왕좌왕했습니다. 하지만 오늘부터는 저의 진짜 재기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빌리브핸들의 새 시작을 이것으로 알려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빌리브핸들입니다. 제 본래 직업은 CFP 국제공인재무설계사였습니다. 꽤 잘 나가는 줄 알았지만 사실 저는 투자에 실패했습니다. 인생 후반전에 가장 중요한 것을 잃어버렸죠. 신뢰입니다. 그래서 간판을 내리고 지금은 수행기사로 일하고 있습니다. 왜 수행기사냐고요? 이 평범한 자리에서 제 인생을 다시 돌아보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동안 제 채널 영상들 주제가 왔다 갔다 했죠. 돈이 될 것 같고 유행하는 것만 쫓았습니다. 하지만 결국 제 진짜 경험이 아니었기에 시청자분들께도 진심이 닿지 않았습니다. 수많은 시행착오 끝에 깨달았습니다. 제가 할 수 있는 이야기는 바로 55세 실패 후 재기하는 마이바흐 수행기사가 전하는 현실 경제와 인생 이야기라는 것을요. 앞으로 빌리브핸들은 두 가지 이야기를 중심으로 다룰 겁니다. 첫째, 55세 수행기사가 현장에서 배우는 현실 재테크와 삶의 통찰입니다. 돈을 버는 기술이 아니라 잃지 않는 방법, 그리고 은퇴 이후의 현실적인 라이프 스타일을 공유하겠습니다. 둘째, 우리 채널의 힐링 담당 고양이 장군이는 계속 나옵니다. 장군이와의 일상은 여러분의 지친 하루에 잠시 쉬어가는 쉼표가 되어줄 겁니다. 기존 구독자분들께는 채널 변화에 대해 죄송하고 또 감사합니다. 새로운 분들도 모두 환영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55세 아재의 재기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이제 진짜 이야기 시작합니다.